오, 이거 뭐야 또 이거. 요상하게 이렇게 팽팽 돌아가고. 꽃이 이게 중간에 딱 있어야 좋은데 이게 꽃이 없어요. 문제는 꽃이 없어. 이게 내년 봄에 오면은 저 전정 개떡같이 해가지고 사과 하나도 없다고 지금.
좀 반대일 것 같아.
틀림없이 그럴 것 같아요, 우리 며느랑님이.
아니요.
아니요, 그거 반대일 것 같아요.
내년에 이제 봄에 꽃 필 때 오시면요, 저기 저 토종 딱 이렇게 해드립니다. 우리 집사람이, 그건 제가 안 그러고요.
모르겠어요. 이거 지금 사과가 내 지금 불안해. 지금 이거 사과 꽃눈 이게 이게 꽃눈 같은 게 뭐 있어야 뭐를 해지 이거. <laughs> 이거 뭐 토, 토, 토동 다? 이 눈이 뭐 있어야 이거 뭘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하지. 눈이.
회장님 거기 마다 딱 찍어 받았어요? 아, 저 같은 경우는
눈이 뭐, 예?
이거 이거 붙였으면은 이거 여기에 저기 이렇게 끌어올리는 방법 없어요?
예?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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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뭐지? 저거 공이에 예, 공 끌어올리는 거.
아, 저기요?
뭘 끌어올리라고요?
예.
뭘요?
제목을 <laughs> 아까 그거 그거 배운 거 아니야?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끌어올리라고?
끌어올려요. 일 년 있으면 도로 내려갑니다.
예? 일 년씩 도로 내려가요?
끌어올려도 일 년 있으면 도로 내려가요.
왜 그럴까요?
여기 사과가
사과 무게 때문에. 아, 사과 무게 때문에?
이백 개, 이백오십 개 달린다고 생각을 해요. 그 무게가 얼마인가.
아.
모르겠다.
이백 개 달려가지고 삼백 그램이면 이, 삼만 육백 킬로그램입니다. 아, 육십 킬로그램. 육십 킬로그램가 매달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한가합니다.
그 사, 사장님네 이거 심을 적에 얼마큼 떨어져 있어요?
그걸 못 들으실 거예요. 이거 심을 때는 이십사 놓으려고. 이거 잘 보십시오. 나무들.
아, 그거 하나 빠졌네, 저거 저쪽으로. 여기 빠진 데 없죠?
이거 빠진다.
거의 전정을 해놓은 거 보면은 거의 자른 게 별로 없어요. 수형이 다 갖춰졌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어요. 쉬워요. 저도 머리 안 아파, 이런 나무는.
이제 눈에 보이는구만.
머리 아픈 나무로 가, 가, 가보세요.
연식이다.
이 나무 머리 안 아파요.
머리 아픈 나무. 사장님 머리 아픈 나무로 가요.
건너갈까요?
예, 예.
고, 고, 고.
그만이에요?
아까 두 가지, 그, 그거에 두 가지 하나.
그만이에요.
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고마워.